안녕하세요. 내집이지티비 이과장입니다. 저는 오늘 경기도 안산시 선부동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리고 싶은 이 현장은 분양가 이억대에서 실입주금 천에서 이천만 원이면 내 집 마련이 가능한 이런 현장이고요. 교통편 같은 경우 달미역 도보 십 분 이내로 이용이 가능하고 자차로는 선부역 십 분 이내로 이용이 가능한 이런 현장입니다. 학군 같은 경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어린이집, 유치원까지 전부 다 도보권으로 통학 가능하고요. 생활 인프라 같은 경우 롯데마트 도보 오 분이면은 이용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주변 은행, 병원 등 전부 다 도보권 이용이 가능한 이런 현장입니다. 그럼 저와 함께 현관부터 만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실 현관입니다. 일단 오른쪽 보시면 상부장, 하부장, 신발 수납장 넉넉한 사이즈로 뽑아드렸고요. 자, 매립 선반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자주 사용하시는 차키나 마스크 등은 여기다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하부장 밑에 보시면은 띄움 시공으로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평소에 신는 신발은 여기에다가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른쪽 보시면은 전부 다 타일, 바닥도 타일 다 시공 마무리가 되었고요. 일괄 소등 버튼 잘 작동이 됩니다. 자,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을 열고 거실로 가보겠습니다. 자, 거실로 나왔습니다. 일단 거실 사이즈가 삼천오백 정도가 되고요. 위에는 삼성 시스템 에어컨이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고 창문 또한 통창으로 아주 크고 넓은 사이즈로 창문을 뽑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방향은 남향입니다. 이쪽 아트월 부분 같은 경우 오십 인치, 육십 인치 티비 충분히 설치가 가능하시고요. 옆에 디피가 간단히 되어 있는 소파 보시면은 사 인용 소파는 충분히 들어갈 공간입니다. 자, 이제 주방으로 가보실게요. 네, 주방입니다. 일단 주방은 사이즈가 엄청납니다. 제가 이 모델 하우스로 와서 제일 처음 느낀 점, 아, 이 기둥을 조금 깎아서 거실을 넓히고 주방을 조금 줄였으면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주방 사이즈가 아주 넉넉한 사이즈예요. 일단 옆에 보시면은 공간이 있는데요. 콘센트가 설치가 되어 있고 냉장고 자리예요. 사도 냉장고는 충분히 두 개가 들어갈 정도로 아주 넉넉한 사이즈고요. 옆에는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 화이트 톤으로 아주 깨끗하게 수납 공간 넉넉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 또한 깊고 넓게 설치가 되어 있고 가스 쿡탑, 삼 구 가스 쿡탑이 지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주부님들 아주 좋아하시죠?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 공간은 어디다 사용을 하느냐, 작은 식탁 정도 하나 놓으시면은 충분히 식사가 가능한 자리가 아닐까 싶어요. 단 이 인 가족, 예, 삼 인 가족 정도.
그럼 이제 안방으로 가보실게요. 일단 안방인데요. 안방 앞에 보시면은 기역자식으로 이렇게 공간이 나와 있는데, 이런 공간도 선반 같은 걸 놓으시면은 아주 쓸손이 있는 이런 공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안방입니다. 일단 안방 사이즈가 삼천삼백 정도가 나오는 아주 꽤나 큰 안방입니다. 네, 위에 보시면은 삼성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요. 옆에는 통창으로 거실하고 맞먹는 이런 창문이 지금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쪽에 큰 사이즈 침대를 놓으시고 벽 쪽이 아주 넓은 공간이라 진짜 넓은 사이즈인 옷장을 사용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 보시면은 침대는 큰 사이즈로 놓고 바로 옆에 화장대, 파우더룸 같은 걸 작게 이쁘게 꾸며주시면은 꽤나 재밌게 사용이 가능한 이런 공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메인 안방 화장실로 가보겠습니다. 네, 메인 안방 화장실입니다. 수납장 또한 이쁘게 깜찍하게 지금 설치가 되어 있고, 저 거울도 아주 크고 타원형으로 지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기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성인 한 분 충분히 샤워가 가능한 그런 공간입니다. 네, 이제 두 번째 방으로 가보실게요. 자, 두 번째 방입니다. 일단 두 번째 방 사이즈가 삼천에 이천오백 정도가 나오는데요. 네, 옆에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고요. 두 번째 방 같은 경우 자녀가 있으신 가정은 자녀 방으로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 침대 설치해 두시고, 네, 옆에는 옷장 같은 걸 설치해 두시고, 앞 침대 바로 앞면에는 책상 같은 걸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예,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사이즈가 이천사백에 이천사백 정도가 나옵니다. 역시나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고요. 세 번째 방 같은 경우 드레스룸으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메인 화장실로 가볼게요. 네, 메인 화장실입니다. 사이즈는 넉넉한 사이즈로 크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전부 다 설치가 되어 있고, 수납장 또한 아주 큰 사이즈로 수납 공간 넉넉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 일단 분양가 이억대에서 만나보실 수 있겠고요. 예, 실입주금은 천에서 이천만 원이면은 내 집 마련이 가능하고, 교통편 같은 경우도 달미역하고 도보 십 분 이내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변 학군 같은 경우는 뭐 더 할 말이 필요 없죠. 전부 다 학교예요. 생활 인프라도 롯데마트랑 엄청 가깝고, 이런 현장 마음에 드시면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언제든 확인하고 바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내 집이지 내 맘 알잖아. 딱 맞는 집 속소 찾아줄게. 힘든 마음도.